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천구백육십칠 년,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의 팔월 운을 한번 봅시다. 자, 이 시, 어디 보자. 이달에는 뭐가 좋은 일이 있건, 음, 뭐, 나쁜 일이 있건 함부로 기뻐하지도 뭐 이렇게 좀, 음? 아, 슬퍼하지도 않았으면 좋겠다. 뭔가 결론이 나올 것 같아. 아주 좋은 쪽으로. 그런데 요게 방해꾼의 바람이 조금 옆에서 이렇게 부네. 그래야 거기에 이 지장을 좀 받을 것 같아요. 자, 내가 이제 힘이 있다고 할 적에 사람들은 자기 주관대로 자기 멋대로 막 하려고 들어. 다른 사람 말 안 듣고 요거 요거 꼭 실수해갖고 내가, 어? 손해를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되죠. 힘이 있을 때일수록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라. 이 팔월달이 바로 그런 달이다 이거지. 자, 그리고 내가 저 어디 가고 싶어? 저 미국이고 뭐 저 유럽이고 어디 가고 싶어. 그렇다고 해서 다 갈 수는 없는 거야. 다 가려고 하지 마. 그리고 또 내가 하고 싶어. 그 하고 싶은 모든 것을 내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가고 싶다고 가지 말고 하고 싶다고 하지 말고 이것을 어느 만큼 내가 조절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달이다. 왜? 이달에 조금 조금 이달에는 조금 저기 하면 사고수가 좀 이렇게 옆에 곁든다고요. 사고수. 여기에 뭐 교통사고수도 있고 뭐 등등의 사고가 있겠죠. 이런 사고가 있겠으니까 아주 분별 있게 행동을 좀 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주변에 그 내가 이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있죠. 요거 너무 신뢰하지 마라. 등 뒤에서 내가 칼 맞는 운이다. 그러니까 내 말 듣고 나 잘 되는 거, 아, 뭐 겉에서 좋다고 박수 치지만은 뒤에서 그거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다. 자, 행운이나 불행이나 내가 다 만들고 조절하고 내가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른 사람이 만들어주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서로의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사람들을 잘 쓰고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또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주고, 자, 요것을 내가 현명하게 어떻게 하느냐에 딸린 겁니다. 자, 그리고 아, 이달에는 또 이런 것도 있네. 혹시나 뭐 싱글인 사람들이겠지. 이성의 만남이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, 음, 기쁨은 요만큼이다, 잠깐이다. 근데 고통은 이만큼이 될 수 있어. 결코 좋은 만남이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달에 혹시나 그런 경우가 생겨도 그냥 딱 돌아서는, 딱 나한테 장벽을 치는 그러한 이렇게 컨트롤을 좀 했으면 좋겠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으니까, 자, 우리 카드의 세계로 한번 가봅시다. 자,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 주셔야지 좋은 카드에 좋은 운이 나옵니다. 아, 이거 뭐 이렇게 카드가 이렇게 흩어지느냐. 어디 봅시다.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카드 하나 뽑아보고, 여기에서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숨어 있는 카드, 숨어 있는 카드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나 잡어 잡수 하고 이렇게 있는 이 친구 한번 봅시다. 자, 이 카드는 아유, 말 오자네. 자, 여러분, 말을 하면은 여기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말마자를 얘기합니다. 말마자. 어. 자, 말마. 이 말은 이거예요. 우리가 말은 자존심이 되게 셉니다. 말은. 그래서 자기가 무슨 이제 식사를 할 때는 고개를 숙이자, 그 외에는 여러분 그림 많이 보셨을 거야. 그냥 고개 딱 하늘을 쳐들고 갑니다. 그만큼 이제 자존심을 많이 세우는 그러한 글자가 말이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카드는 어떤, 어요? 이건 화자네. 화는 불을 얘기하죠. 불은 항상 여러 사람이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즉, 나를 갖다가 좀 이렇게 내세운다든가 뭐 요러한 생각을 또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불에서 한 가지는 이런 게 있어요. 우리가 이걸 작을 소예요. 근데 사람 인자가 있어요. 요것을 딱, 이게 소인 아닙니까? 소인. 근데 이걸 딱 이으면 불화자가 되죠. 이렇게. 따라서 소인은 뭡니까? 사람이 어떠한 일을 할 적에 무언가 대범하지 못한 사람, 음? 무언가 조금 쪼질한 사람, 이런 걸 또 얘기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불화자는 자기를 내세우고 싶은데 무언가 그릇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걸 얘기합니다. 자, 이 카드는 어떤, 어유, 이것도 복숭아 도자네. 복숭아 도자는 자, 이렇게 나무 목자가 있고 마늘 조자, 이것이 이제 조짐이다, 징조다라는 조자도 되는데, 요 조자는 우리가 이제 이것도 있습니다. 억이 있죠. 그 다음에 몇 조, 몇 조, 몇 조 하는 이런 거 돼요. 즉 많다는 얘기도 됩니다. 많다. 즉 나무 많다. 즉 나무는 오르는 기상이 굉장히 많다. 이겁니다. 무언가 하고 싶은 욕망이 굉장히 큰 거야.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복숭아 나무도는 이런 의미도 써요. 여러분 아마 도화살이라고 그런 소리도 많이 들어보시죠. 도화살은 이성 간의 관계를 또 얘기하기도 합니다. 해서 아주 기쁜 관계도 되지만 아주 또한 조금 한쪽으로 너무 쏠린다. 이성 간의 관계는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그런 것도 또 얘기를 합니다. 자, 또 한번 봅시다. 또 이 카드는 어떤 카드가 나오는가? 어디 봅시다. 동자네. 동자는 자, 동에서 해가 뜨죠. 그쵸? 서쪽으로 지죠. 지금 시작해라. 뭔지 몰라도. 그리고 동은 그 아침 해인데 나무 사이로 햇빛이 쫙 들어와서 굉장히 큰 희망을 나타내는 글자이기도 합니다. 자, 또 어떤 여기서도 이렇게 숨어 있는 카드를 또 하나 뽑아 봅시다. 어, 아유, 그런데 마음은 지금 굴뚝 같고, 어? 또 뭔가 해야 되면 좋다는 것도 아는데 뭔가 조건에서 미흡한 게 있냐, 답답하다는 얘기입니다. 이 사자는 자, 사방이 맥힌 벽에 요렇게 있는 거예요. 요건 뭐냐? 요거는 회장님 라인, 요거는 사장님 라인. 근데 회장님 라인이면 사장님 라인이면 뭐해? 다 벽 속에 갇혀 있는데. 그래서 즉 답답하다. 자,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한번 볼 적에 어떻든 간에 하고 싶고 무언가 해야 되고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의 조건은 잘 아니다. 답답하다. 아직은. 마지막에 가서 이게 확 막네요. 자, 이달에는 그냥 무언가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할지라도 그냥 조금 참았다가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